많은 사람들이 알게 해줬어요. 생각의 탄생, 블링크, 이게 말콤 글래드웰 이 블링크라는 책도 읽어보면 재밌습니다. 운명을 가르는 첫 2초의 비밀. 척 보면 아는 거야. 그 다음에 Outlier. 이것도 다 비슷해요. 블링크나 아웃라이어나 뭘 해야 된다는 얘기냐? 훈련해야 된다. 훈련하면 이렇게 보면 알아. 그리고 조금 조사해 보면 아, 얘는 이런 애구나 하는 것을 싹 알아버려요. 그 블링크나 아웃라이어 같은 책은 일반인들이 볼 수 있도록 하는 학술 책이고 학술 서적이 아니기 때문에 재미도 있어요. 여기 각 그 에피소드가. 이 그 루트 번스타인이 쓴 그 생각의 탄생 이 책도 좋습니다. 이게 추론적 사고는 비판적 사고까지 할 수 있는데 추론적 사고까지 넘어가려면 상당한 훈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독일 대학에서 학생들에게 교수들이 가르치는 게 대부분 비판적 사고와 추론적 사고를 하도록, 합리적으로 사고하는 것은 이미 고등학교 때까지 다 마스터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수들이. 대학에 들어왔어? 그러면 비판적 사고와 추론적 사고를 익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사고력이란 무엇인가 그러면 생각한다는 게 뭐냐? 항상 진리를 찾아가는 힘을 말해요. 진리를 찾아간다는 게 뭐냐? 아까 얘기했듯이 뭐예요? 학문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문적 소양을 쌓아가는 거예요. 학문은 진리를 찾아가는 거니까. 그래서 학문적 소양을 쌓아야 진리의 길 위에서 탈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진리를 찾아간다는 게 뭐냐? 학문적 소양을 쌓는다는 게 뭐냐? 그것은 어떤 사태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해석할 때 뭡니까? 합리성이 있느냐? 그걸 찾아가는 거예요. 그 합리성이 <laughs> 있느냐는 것은 그거를 어떤 명제가 발생하고 어떤 개념이 생겼으면 그것에 대한 신뢰성과 타당성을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신뢰성과 타당성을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없으면 이것은 그 어떤 유의미한 정보와 지식을 만들어낼 수 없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정보와 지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많은 정보와 더 많은 지식을 만들어내서 그것으로 이 세계를 더 새롭게 만들어 갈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그걸 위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위해서 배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대학에 가서 진리를 찾아가는 힘을 기르지 않고 생각하는 힘, 사고력을 기르지 않는다면 그거는 쓸모없는 인생이 되는 거고, 쓸모없는 말하자면 뭐야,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윤석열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쓸모없는 인간이 되는 거죠. 그 왜 돈 내고 거기 가서 쓸모없는 인간이 되는 그 학습을 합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진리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개념을 명확히 해야 된다. 그 개념과 개념 사이를 이어주는 것이 이론을 만들어가는 방식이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신뢰성과 타당성을 확보하고 그 한 가지 더 추가적인 조건은 사실 부합성과 인간 부합성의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강의 346강의 핵심 내용을 다시 요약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질문도 많이 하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댓글 보니까 했는데, 제가 오늘 <clears throat> 그래 닥터 K님 비판적 사고, 추론적 사고를 익힙시다. 아, 우리 학생들도 맞아요. 그래야 됩니다. 아, 정말 제가 오늘 이 카메라가 망가져서 이 고객센터하고 뭐 몇십 분, 거의 1시간 가까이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막 전화로 <laughs> 하다가 신경이 하다가 네, 도저히 안 된다 그래가지고 서비스 센터에 가까이 있는 서비스 센터가 있어서 거기 가서 맡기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댓글을 내가 잘 다 읽어보지 못했어요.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이 뭡니까, 주역 얘기가 또 나오고 또 그렇습니다. 샤머니즘 얘기가 또 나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서양과 동양은 이 세계를 해석하는 방식이 약간 달랐잖아요. 그 창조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던 서양 사람들과 그 순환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던, 끝도 없이 시작도 없이 계속 순환한다는 이 세계가 순환한다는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이 세계를 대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랐던 겁니다. 그러니까 학문 체계도 다른 거죠. 관점이 다르면 학문도 달라집니다. 동서양의 과학과 종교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창조적 세계관은 이 세계를 어떤 신이, 어떤 유일한 신이, 아주 강력한 신이 이 세계를 쫙 만들었다. 그것도 엿새 만에. 첫날에는 뭘 하고 둘째 날은 뭘 하고 마지막 날에 인간을 창조해서 흙으로 만들어서 그 다음 날에는 쉬었다. 그런 거죠. 엿새 만에 다 만들고 그 다음 날은 쉬었어. 그게 바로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아, 이런 개구라를 만들어낸 거예요. 이 세계를 이해하는 방식이 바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환적 세계관은 우리 인간도 이 자연의 일부일 뿐으로 이 자연과 잘 조화를 이루고 이 자연의 변화에 순응해 가지 않으면 인간이 고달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에 순응하는 방식이 뭐냐? 그걸 찾아낸 거예요. 낮이 있으면 밤이 있고 밤이 있으면 낮이 있다. 계속 그것이 반복된다. 그러니까 <laughs> 생각이 어때? 자연을 완전히 다스리라고 말하는 것과 자연에 순응하라고 말하는 것 사이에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창조적 세계관과 순환적 세계관은 서로 사맛디 아니한 겁니다. 왜 서로 이게 통약 불가능해요. 세계관의 차이에서 오는 문명의 발전 과정을 보면 아주 금방 이해합니다. 문명이란 그 시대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정보와 지식의 총체입니다. 그러니까 정보와 지식을 생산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정보와 지식을 활용할 수 있게 할 것인가의 문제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문명은. 정보와 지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돼요. 정보와 지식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그것은 문명을 발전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주술 같은 거는 정보와 지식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정보와 지식을 자기의 이성만을 위해서 그 말하자면 반도덕적으로, 반윤리적으로 아주 불합리한 방식으로, 전근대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입속을 챙기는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보와 지식을 <clears throat> 빼앗아서 땅에다 처박는 거예요. 주술이라는 걸. 무서운 거죠. 주술을 통해서 어떤 정보와 지식을 만들어냅니까? 새로운 정보와 지식이 나옵니까, 거기서? 안 나오잖아. 그런데 그 노력을 어디다 쓰는 거예요, 지금? 완전히 잘못된 곳에다 쓰고 있기 때문에 주술은 그냥 뭐 몇천 년 전서부터 우리가 해왔던 미풍양속이라고 생각하는 이 사람, 이런 사람이 아직도 있다는 것은 굉장히 비극적인 상황인 거예요. 윤석열을, 아니 왕자 쓰고 나온 놈, 이 부적을 달고 나온 놈이 어떻게 국가를 제대로 운영할 수 있겠냐고. 그래서 나라가 망친 거예요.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와 주역과 샤머니즘. 샤머니즘 얘기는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이 샤머니즘에 걸려들면 다 죽어나가는 겁니다. 아, 뭐 무당들이 그 춤추고 그러는 게 뭐, 서양에서도 아름답게 생각하고, 다 좋아요. 그걸 예술로 표현하세요. 그것을 예술로 표현하라고. 구태가지고 뭐 어떻게 해서 뭐 복 빌고 하는 개수작하지 말고. 샤머니즘은 문명의 발전에 관한 비전이 없어요. 있으면 나한테 알려줘요. 그래서 나는 학문이 중요하다. 아까 얘기했던 신뢰성과 타당성, 이게 뭔지 알죠? 그 다음에 사실부합성과 인간부합성의 조건을 만족시켜야만 학문이라고 말할 수 있고, 학문 중에서도 이 잘못된 학문, 특히 미국적 사고체계에서 공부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런 인간도 자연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동양적 사고를 어디서 얻어 들어가지고 주워 들어가지고 사람도 자연과 마찬가지로 억압하고 착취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주 잘못된 학문입니다. 인간 부합성이 없는 학문이에요. 신뢰성과 타당성이 있다 하더라도 그걸 분명히 해야 됩니다. 경영학, 제가 경영학을 했잖아요. 생산성과 창의성, 지속 가능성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인사조직론은 인간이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영혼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려고 하는 실존적 존재라는 측면에서 누가 유능한지 무능한지를 구별해서 유능한 사람에게 그에 상응하는 자리를, 직무를 갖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문명을 발전시키는데 학문은 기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주역 얘기가 문제인데 주역은 샤머니즘과 조금 달라요. 샤머니즘과 같지 않아요. 샤머니즘은 이거 아주 잘못된 것이고 그것에 도취되거나 그것을 가지고 뭘 어떻게 하겠다는 말은 결국 한국 문명을 파괴하는 얘기예요. 봤잖아. 김건희 하는 꼬라지를 봤잖아. 왜 김건희가 나쁜 것이지 샤머니즘은 나쁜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똑같은 겁니다. 김건희도 나쁘고 샤머니즘도 나쁜 거예요. 내가 뒤에서 얘기하겠습니다. 나는 기독교에 대해서 대단히 비판적인 사람입니다. 기독교가 근본적으로 썩었다고 보는 거야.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니까 나는 항상 프로 기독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나는 내 아이들이라도 잘못한 게 있으면 가만두지 않습니다. 잘못한 것을 가만두면 어떻게 됐어? 그게 계속 커나갈 거 아니야. 나하고 관련이 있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 봐주거나 나하고 관련이 없으니까 뭐 비판하고 이러지 않아요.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말했다고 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내가 변호하거나 변증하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절대로 아닙니다. 나는 기본적으로 기독교가 썩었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독교에 대해서 비판적입니다. 기독교 목사들이 대부분 썩었다는 거예요. 이 목사하던 놈들이 지금 목사라는 놈들이 윤석열을 데려다 놓고 그 머리에다가 안수 기도를 하는 놈들이 그게 제정신인 놈들이냐고. 어? 나는 기독교가 썩지 않았다면 우리나라가 이 꼴이 되지 않습니다. 한국 기독교는 썩었어요. 그건 가톨릭도 마찬가지고 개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긴 뭐 정교회가 없으니까. 그래서 주역은 뭐냐? 주역은 과연 주역학이라는 학문이 나타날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의구심을 갖는 겁니다.
주역학이 아니려면 그것은 예술이 돼야 돼요. 샤머니즘도 굿하는 것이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면 그것은 예술화 되어야 돼요. 예술. 예술이 뭔지 아시죠? 예술은 학문과 달라요. 그래서 예술은 신뢰성과 타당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예술은 인간의 정신을 고양시켜요. 내가 음악을 가끔 그죠, 우리 뭡니까, 커뮤니티에다가 올립니다. 우리가 잠깐 쉬었다 갑시다. <laughs> 음악을. 그리고 다 우리가 좋아할 만한 음악들을 듣습니다. 저는 음악을 집에서 가끔 듣습니다. 계속 산책하다가 또 심심할 때는 그 음악 뭡니까, 유튜브 음악 채널을 이렇게 듣고 그러면서 산책합니다. 인간의 정신을 고양시키죠. 그런데 학문은 인간의 정신을 고양시킨다기보다는 인류 공동체, 인간 공동체를, 인간 공동체가 만들어낸 문명을 발전시키죠. 이 두 가지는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우리 문명이 여기까지 왔고 우리의 문화가 고도화돼 온 거죠. 그 문명과 문화는 전혀 다른 겁니다. 그 문화는 문명과 예술이 이렇게 짬뽕된 상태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샤머니즘이 우리의 전통 뭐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예술로 승화되어야 돼요. 주역은 학문으로 될 가능성이 전혀 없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너무 우연성에 기대고 있기 때문에 우연성에 기대지 않는 방식으로 이렇게 변화시켜서 주역을 학문화, 주역학으로 학문화할 수 있으려면 한 100년쯤 지나면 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심리학이 100년쯤 지나자 오늘날과 같은 심리학이 됐죠. 경영학도 마찬가지고. 주역은 그 우연성, 효를 이렇게 섞어서 나중에 펼쳤을 때 누가 하더라도 내 단순한 생각에 누가 펼쳐도 그 장면에서는 그 괘가 나와야 돼요. 근데 그 괘가 아니고 사람마다 다 효를 섞으면 다른 괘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신뢰성이 없는 거지. 신뢰성이 없으면 학문을 출발할 수가 없어. 기독교 신학은 왜 신뢰성이 있냐면 이론이 딱 정립했는데 그 시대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를 다 그렇다고 생각했거든. <laughs> 그래서 학문이 성립된 거야.
근데 나중에 보니까 우리 물리학 체계처럼 아인슈타인 같은 신학자가 나온 거지. 아우구스티누스의 그 교리 체계, 그 신학 체계는 잘못됐어. 그리고 싹 이게 잘못됐다는 것을 보여준 사람이 토마스 아퀴나스 같은 사람이 중세 마지막에. 그래서 그 신의 섭리만이 이 세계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인간의 이성도 우리 인간이 모르는 거는 신의 세계가 신의 은총으로 신의 섭리로 움직이지만 인간이 알 수 있는 이성으로 할 수 있는 분야는 또 있다. 그렇게 이렇게 틈을 가른 거죠. 아우구스티누스의 그 신학 이론의 틈바구니를 가른 거죠. 전청 고전 물리학의 틈바구니를 아인슈타인이 찍고 들어간 것처럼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중에 100년 전쯤에 다시 양자역학이 나타나서 <clears throat> 서서히 서서히 그 리차드 파인만에 의해서 양자역학이 이제 거의 완성되는 거죠. 정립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 학문은 결정돼 있는 게 없어요. 결정론 얘기를 누가 하셨는데 학문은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칼 포퍼가 얘기한 대로 항상 <clears throat> 반증 가능해야만 한 학문이 되는 거예요. 반증 가능해야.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게. 그래서 항상 뒤가 열려 있어요. 언제라도 업데이트 할 수 있다고. 결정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주역은 학문이 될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어떤 천재가 나타나서, 아인슈타인 같은 천재가 나타나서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주역에 대해서 내가 아는 건 거기까지고요. 더 말할 수 있는 거는 없습니다. 그 정도.